왼쪽, 위, 오른쪽, 왼쪽, 왼쪽, S 왼쪽, 아래, 오른쪽, 아래, 아래, 오른쪽, 아래. 아이고 진짜. 왼쪽, 오른쪽, 위, 왼쪽, 오른쪽, 위, 아래, 왼, 아래, 오른쪽, 위, 위, 아래, 오른쪽, 위, 위. 한 번 남았네요. 왼쪽, 왼쪽, 오른쪽, 아래, 왼쪽, 왼쪽, 오른쪽, 아래, 오른쪽, 위, S, 왼쪽, 오른쪽, 위, S, 왼쪽, S, 오른쪽, 오른쪽, S, 오른쪽, 오른쪽, 아래, 위, 위, 아래, 아래, 위, 위, 아래, S, 오른, 아, S 왼쪽, 아래, S, 왼쪽, S 왼쪽, 아래, S 왼쪽, 아래, 왼쪽, 위, 아래, 왼쪽, 위, S 왼쪽, 왼쪽, S, S 왼쪽, 왼쪽, S, S 오른쪽, 위, 오른쪽, S 오른쪽, 위, 오른쪽, 왼쪽, 위, 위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위, 위, 왼쪽, 오른쪽. 아, 정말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지? 아, <laughs> 어처구니가 없네요. 이렇게 끝나나 봅니다. 챕터 사 엔드. 괴이증후군이 드디어 끝을 맺는 것 같네요. 아, 드디어. 상당히 길었어요. 특히 헤매는 게 많아서. 끝났죠, 이번에야말로. 아, 더 이상 이제 안 나올 거예요. 이걸 뭐 진엔딩이고 엔딩이고 따로 나누는 것도 없겠죠? 아, 여러가지 의미로 다시 하고 싶지 않네요.
아유, 아, 힘들었다. 그날 이후로 내게 일어났던 불가사의한 개현상은 팟하고 사라졌다. 맞아요. 원숭이 꿈 진짜 아우, 제일 싫었던 것 같아요. 원숭이 꿈이. 딴 거는 다 괜찮은데 거기는 애들 속도도 빠르고 미로도 그렇고. 저기 소화기가 던질 걸로밖에 안 보이네요. 이제 소화기 보면 던질 거로 보여요. 유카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사람을 고생을 시키고 있어. 아, 후속작이 있어요? 적색세계? 음, 그렇군요. 다음에 하게 될 작품은 한국 거로 가죠. 다음 작품은 한국 게임으로 가도록 하죠. 계속 일본 게임만 해왔네요. 아니요, 러브스토리는 아닐 거예요. 다음 한국 게임은 어떤 게 될지. 이걸로 헤어지는 건가요? 그럼 난 철컹철컹 하고 싶지 않다고. 음, 여고생이잖아. 뭐? 이, 이 여고생이 미쳤나 지금. 언젠간 놀러온다고. 어, 아, 놀, 놀러만 와. <laughs> 놀러만 와. 딴 거 하지 말고 놀러만 와. 철컹철컹이죠? 여러분, 여고생 함부로 꼬시면 안 돼요. 철컹철컹 돼요. 음, 이렇게 괴이증후군이 끝났습니다. 다음 작품은 어떤 작품이 될 거냐면은, 음? 다크포드 뭐였지? 내가 지웠는데? 어, 다음 작품은 빗속의 구미도가 되겠습니다. 제 나이는 스물일곱이에요. 다음 작품은 빗속의 구미도가 될 예정이에요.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추천 잊지 마세요. 추천은 여기 큰 힘이 되죠? 항상 그렇지만.
내일 또 봐요. 내일 목요일, 아, 오늘이 목요일이죠? 내일 금요일이죠? 어, 제 방송은 항상 그렇지만 평일 열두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합니다. 다음에 봐요. 아, 주말엔 쉬어요. 공휴일이랑. <laughs> 주말이랑 공휴일은 저도 쉬어야죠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